반갑습니다. 원불교대장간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숭배할 만한 사람을 본 적이 있는지요? 다방면으로 뛰어난 사람들도 많고 독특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 존경스럽다는 생각은 들어도 숭배할 만하다는 생각까지는... 네, 숭배한다는 것은 우러러 공경하는 존경을 넘어서 신앙까지 한다는 뜻입니다. 즉, 그 사람을 닮겠다는 뜻이죠. 존경을 넘어 숭배할 정도가 되려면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대종사님은 공도자를 숭배하라고 하셨습니다. 현 시대에 공도자가 많은지, 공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공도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공도자란 공도를 위해 사는 사람을 말하는데, 공도란 공평하고 공정한 자리에서 공익에 유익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공을 위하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이라는 원리를 알고 이를 실천하는 사람을 공도자라 합니다.
자기의 이익이나 욕심을 놓고 남을 위해 일하는 사람을 공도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타행을 행하는 사람은 자기를 희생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자리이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해로우면서 타인에게 이로운 것은 없습니다. 나에게도 이로워야 타인에게도 이롭고 타인에게 이로워야 나에게도 또, 또한 이롭습니다. 이 이치에 따라 자리이타를 행하는 사람이 공도자입니다.
자기의 이익이나 욕심을 놓는다는 것을 마음의 작용으로 보면 분별성과 집착심을 놓은 일원상 자리에 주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자리에서 일을 판단하고 처리하면 공평하고 공정하게 할 수 있지요. 이것이 공도를 행한 것이므로 일원상 자리를 회복하여 일을 하는 사람이 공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은 보행을 하는 사람들이 공도자가 되겠네요. 우리가 각자의 일터에서 일을 하는 것이 공의를 위한 것이니 내 일을 통해서 우리는 공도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비록 작게 느껴지는 보은행이지만 결국은 이것이 공을 위한 일이니까요. 물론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청정한 일원상 자리를 놓치지 않고 해야 하겠죠.
우리가 일상에서 보은행을 하는 것이 말처럼은 쉽지 않아요.
내 편안과 이익이 먼저 따져져서 일원상을 놓치니 공도가 되지 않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직장을 출근할 때는 오늘도 남들에게 유익을 주는 보은하는 삶을 살아야지 하고 다짐은 하는데 막상 일에 돌입하면 일에 매몰돼서 그 정신을 잊어버려요. 힘든데 나를 누군가가 더 힘들게 만들면 그 경계에 훅 끌려가 버려서 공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떻게든 내 살기 위한 방법만 찾겠죠.
그렇게 어려우니 공도자를 숭배하자고 하신 것 같습니다. 숭배를 바칠 만한 대상이라는 거죠. 사회적으로 드러난 분들이 해낸 일들을 보면 저는 감히 엄두가 나지 않아요. 보통 사람의 마음으로는 할 수가 없는 일이죠.
크게 보면 공도자가 되는 것이 어려운 것 같은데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일에서 찾아보면 그렇게 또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내 마음을 쓸 때 내 이익에 끌리지 않고 공정하고 공평하게 한다면 그 일이 비록 드러나지 않지만 공도를 행하는 것이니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대종사님도 크게 세상을 드러낼 일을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고 내 힘 미치는 범위 내에서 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과거에는 공도 사업을 하는 공도자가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대종사님은 여덟 가지로 드러내셨는데 지금은 과거에 비해 그 결함 조목들이 많이 해소되었기에 공도자가 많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데 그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산업공상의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일터가 많아졌기에 공도자가 많아야 하는데 공도 정신으로 일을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돈을 벌기 위해 직장을 다니지 공도를 위해서 직장을 다닌다는 생각은 못하는 것 같으니까요. 직장을 자기 실현 내지는 밥벌이의 수단으로 보는 사회 풍조가 잡혀 있다가 보니 안타깝게도 직업을 가지고 있는 본의를 우리는 잃어버린 거죠. 그러니 직장이 보은의 일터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는 한데 종교의 교리가 범사회적으로까지 확대되는 부분은 좀 부족하고 자기 종교의 요란에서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종교계에서 사회사업으로 사회적 봉사나 나눔을 하기는 하는데 미약하다고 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는 공도 정신이 교육되어야 하는데 현재 교육은 나 자신만의 입신양명 교육에 치우쳐 있습니다.
그러니 공도 사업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사람이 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도 가정에 헌신하는 것보다 공도에 헌신하여 공중적으로 숭배를 받는 것이 가치가 있는 삶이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 같아요. 돈을 많이 번 사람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하는 분위기가 있으니 아예 이런 가치관이 발 디딜 틈이 없는 것 같아요.
공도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기관과 직장이 많아지고 또 자력을 세울 수 있는 교육을 많이 받았음에도 공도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공익을 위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공도 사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충분히 갖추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도 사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우리 사회가 공도자를 숭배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독립운동을 한 후손들이 국가적으로 지원을 받지 못하고 공익을 위해 헌신한 가정이 개인의 몫으로 모든 가정 경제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자식에게 더 이상 어려운 환경을 물려주기 싫게 된 거죠. 그러니 누가 공도사업을 하겠어요?
대종사님은 공도자를 부모처럼 모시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공도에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공도에 헌신하는 사람이 없으면 사람들은 자기 살 길 찾기에 혈안이 되어 힘없는 약자들을 보살피지 않기 때문에 삶의 극차가 크게 벌어지게 되어 균등사회와는 점점 멀어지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부모 보은이나 동포 보은을 하면 결국 나의 보은하는 도를 본받아 나의 자손도 나에게 효도를 하고 무자력한 사람을 보호한 결과 세세생생 거래간에 항상 중인의 보호를 받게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공도자를 숭배하고 내가 공도자가 되어 보은을 하면 나의 공도 사업을 본 사람이 공도자가 되어 공도자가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오게 되는 것이겠지요.
그렇겠죠. 그 반대로 내가 공도자 숭배하지 않는 배은을 하면은 내가 무자력할 때 항상 중인의 버림을 받게 되겠네요. 나를 도와주고자 하는 공도정신을 가진 자가 없는데 누가 나를 도와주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니 공도자가 많이 나오는 세상이 되어야겠네요.
너와 내가 둘이 아닌 공변된 자리를 아는 사람이 많아지면 당연히 공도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내게 이로운 것이 좋은 것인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이로운 것인 줄을 알므로 다른 사람에게도 잘해주려고 할 거예요.
제가 살고 싶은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생각해 봅니다. 대종사님이 건설하고자 하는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 또한 그러하리라 봅니다. 모두가 마음의 자유를 얻어 평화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라죠. 그러기 위해서는 육신적으로 자력이 서야 하고 정신적으로는 자주력이 세워져야겠지요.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효의 실천이 필수입니다. 자력양성, 지자본의, 타자녀 교육, 공도자 숭배, 이를 생활 속에서 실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삼학 수행 중 정신수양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매일 매 시간 정신을 양성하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